한국 경제 되게 위험하다. 뭐 미국에서 이제 저희 나라 뭐 달러 스왑도 안 해준다. 그리고 1,500억 달러 무조건 와서 현금으로 투자해라. 뭐 빨리 안 하면 관세 50% 매기겠다. 뭐 이런 얘기들 계속 있잖아요. 그죠? 지금 되게 위험한 상황인 걸로 보여요. 위험한 상황으로. 그런데 이제 또 한국 내부적으로는 정신승리인지는 모르겠지만, 뭐 조선 사업이 있다, 뭐 반도체 사업이 있다 이러면서 한국을 미국이 그렇게 무시할 수 없다. 그리고 1,500억 달러 투자하고 싶어도 지난번에 우리나라 그 비자 문제로다가 미국에서 쇠고랑 찼던 것처럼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그러면 한국인들이 어떻게 가가지고 미국에서 공장을 짓고 공장을 유지하고 하겠느냐. 그랬더니 미국은 또 한국 사람 오지 말고 미국 사람을 그렇게 가르쳐라. 가르치러 갈래도 그게 안 된다. 왜냐하면 비자가 나오려면 2달, 3달 걸리는데 언제 3,500억 불을 너네 일정에 맞춰가지고 비자까지 받으면서 우리가 3년 안에 투자할 수 있겠냐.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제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안 좋다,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유튜브를 제가 좀 제작을 해놨는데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국의 경제 위기라고 볼 수 있는 2025년 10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